너는 특별하단다. 세 번째 이야기. 저는 있는 그대로의 제가 좋은걸요. 루시아와 펀치넬로는 목수인 엘리 아저씨의 작업장 창문 밖으로 내다보고 있었어. 둘은 다른 웬믹들과 마찬가지로 엘리 아저씨가 만든 나무 사람이지만 저 아랫마을에 줄을 서 있는 웬믹들과는 달랐어.
저 웬믹들 좀 봐.
펀치넬로가 소리쳤어.
왜 저기 서 있는 거지? 왜 코를 초록색으로 칠하려는 걸까?
루시아는 정말 궁금했어. 모두 초록색 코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엘리 아저씨가 작업대에서 일을 하며 고개를 숙인 채로 말하셨어.
무슨 뜻이에요?
펀치넬로는 엘리 아저씨의 말을 잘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 모두가 다른 웬믹들과 같아 보이길 원하기 때문이지. 그래서 어떤 때는 모두 사각 모자를 쓰고 또 어떤 때는 높, 굽 높은 신발을 신지. 그래, 작년에는 노란색 귀가 한창 유행이었잖니? 지금은 다들 초록색 코를 갖고 싶어 하는 거고.
초록색 코를 가지면 머리가 더 좋아지나요?
펀치넬로가 물었어. 아니.
초록색 코를 가지면 힘이 더 세져요?
아니.
초록색 코를 가지면 더 빨리 뛰나요?
아니.
그럼 초록색 코가 되면 뭐가 달라지나요?
엘리 아저씨가 고개를 들고 미소 지으며 말하셨어. 그러면 얼굴에 초록색이 더 많아지겠지. 그러나 아저씨의 미소는 창문 밖 웬믹들을 보자, 보게 되자 곧 사라졌어. 저들은 다른 웬믹들과 같아지면 행복해질 거라 생각하지. 하지만 난 일부러 다 다르게 만들어 주었단다. 주근깨, 매부리코, 밝은 눈동자와 검은 눈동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생각하며 특별하게 만들었지. 그런데 모두 같아지기를 원하는구나.
전 아니에요. 아저씨가 만들어준 이대로가 좋은걸요?
루시아가 말했어.
저도요. 잘나 보이려고 코를 초록색으로 칠하진 않을래요.
펀치넬로도 맞장구 쳤어. 그리고 펀치넬로는 잠시 말을 멈추고 마을 쪽을 내려다보았어.
그래도 한 번쯤 초록색 코를 가까이서 보고 싶어. 같이 안 갈래?
엘리 아저씨는 마을로 가는 두 웬믹을 향해 미소를 지으셨어. 그리고 말하셨어. 이것만은 기억하렴. 나는 애써 너희를 다 다르게 만들었단다. 마을에 내려와 보니 줄은 더 길었고 초록색 코도 더 진해 보였어. 루시아와 펀치넬로는 맨 앞으로 가서 한 명 한 명 코칠 가게에 들어갔다 나오는 웬믹들을 구경했어. 구경했어. 최신 유행입니다. 초록색 코로 칠하세요. 맹코로 다니다간 외톨이가 됩니다. 웬믹 한 명이 길가에 서서 이렇게 소리쳤어.
저 웬믹은 누구지?
펀치넬로가 물었어.
글쎄.
루시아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어.
아니, 다 가진 씨를 모른단 말이야?
뒤에서 있던 모자를 쓴 웬믹이 끼어들며 말했어.
저 웬믹이 혹시 코칠 가게 주인인가요?
펀치넬로가 물었어.
주인이다 뿐이냐? 코에 칠한다는 생각을 처음 해낸 분이지. 사각 모자도 굽 높은 신발도 노란색 끼도 다 마찬가지야. 다 가진 씨가 어떤 것을 가져야 할지를 결정한단다. 정말 대단하지 않니?
모자 쓴 웬믹이 흥분하며 말했어. 루시아와 펀치넬로는 키가 큰 다가진 씨를 자세히 쳐다보았어. 굵은 목소리, 활짝 웃는 얼굴, 그리고 초록색 나비 넥타이가 새로 칠한 코와 잘 어울렸어. 그때 둘에게 똑같은 의문이 들었어. 먼저 루시아가 모자 쓴 웬믹에게 물었어.
도대체 누가 다가진 씨에게 그런 자격을 준 거죠?
모자 쓴 웬믹은 처음 듣는 질문이라 당황했어.
글쎄다. 음, 원래 항상 그렇게 해와서.
그러다 갑자기 눈을 동그랗게 뜨고 소리쳤어.
저것 봐! 새로 칠한 코야! 우와!
웬믹들이 감탄했어. 캬! 어디선가 이런 소리가 났어. 코를 막 칠한 웬믹들은 코를 계속 위로 쳐들고 지나갔어. 초록색 코를 칠한, 초록색 코를 한 웬믹들은 다들 그랬어. 위로 높이 쳐들고 다녀야 코가 더 잘 보일 테니까. 하지만 코를 쳐들고 다니는 것은 위험했어. 웬믹들은 벽에 부딪히고 문에 부딪히고 또 서로 부딪혔어. 루시아와 펀치넬로는 매우 조심하면서 다녀야 했어. 그런데 어떤 웬믹이 길 하나를 다 차지하며 지나갔어. 비켜요! 비켜! 이렇게 소리친 건 바로 시장님이었어. 모두 비켜요! 아내가 칠을 고치러 가야 해요! 한 손은 비키라는 듯 내저으며 다른 손은 부인을 잡고 웬믹들 속을 헤집고 지나갔어.
끔찍해, 아, 끔찍해.
사장, 시장님의 부인은 양손으로 코를 가리며 울부짖었어.
끔찍해요, 끔찍해. 나무에 부딪혀 초록색 페인트가 벗겨졌어. 그냥 코가 보이다니 말도 안 돼.
그들이 지나가자 루시아가 고개를 흔들며 말했어.
초록색 코 때문에 무슨 난리람? 그러게 말이야. 난 코칠 가게에 절대 안 갈 거야.
펀치넬로가 말했어.
어머, 펀치넬로 왜 안 간다는 거야?
펀치넬로는 누구의 목소리인지 금방 알아챘어.
트위기?
펀치넬로는 고개를 돌려 눈이 크고 다정한 미소를 짓는 웬믹을 쳐다봤어. 트위기를 보면 늘 그렇듯이 펀치넬로의 귀가 점점 빨개졌어. 펀치넬로는 두 손으로 재빨리 귀를 가렸어.
펀치넬로, 너는 왜 코를 칠하지 않니? 나도 칠했는걸. 모두 그렇게 하잖아. 넌 코가 귀여워서 초록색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럼 안녕. 또 봐.
트위기는 손으로 펀치넬로의 코끝을 만지고는 돌아서서 가버렸어. 펀치넬로는 귀를 가렸던 손을 내려서 자신의 코를 만졌어. 그리고 돌아서서 가게 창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물끄러미 쳐다봤어.
자, 어서 가자.
루시아가 얼이 빠진 펀치넬로의 손을, 펀치넬로의 손을 잡아끌며 말했어. 펀치넬로는 가게를 지나다가, 지나가다, 지나가다 손거울로 자신의 코를 살펴보는 다가진 씨를 보았어. 집에 돌아와 펀치넬로도 똑같이 따라해봤어.
전에는 몰랐는데 내 코는 너무 밋밋해.
다음날 아침 펀치넬로는 친구인 스플린트와 우디와 함께 걷고 있었어.
너 정말 그러기로 한 거야?
우디가 물었어.
응, 거의.
펀치넬로가 대답했어.
페인트 때문에 코가 따끔거린다던데.
어, 우디구나.
페인트 때문에 코가 따끔거린다던데.
우디가 목소리를 높이며 말했어.
그리고 냄새도 끔찍하대.
스플린트도 거들러, 거들었어.
붓고 눈에 닿을지도 몰라.
우디가 말했어.
사포로밖에 벗겨낼 수가 없대.
스플린트가 말했어.
잠깐, 무슨 소리가 들려?
펀치넬로가 친구들의 말을 막으며 초록색 코 웬믹들이 모여있는 광장 쪽을 손으로 가리켰어. 시장님이 연단에 있고 그 양옆으로 새로 코를 칠한 부인과 다가진 씨가 서 있었어. 시장님이 연설을 시작했어.
제일 회 코칠한 웬믹 대회에 참석해주신 여러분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반짝이는 코야말로 여러분이 다 가진 웬믹이라는 걸 증명해줍니다.
시장님의 그 말에 모두가 코를 두드리기 시작했어.
여러분은 모두 멋있어요. 정말 훌륭하고 대단합니다. 여러분은 초록색 코를 가졌지 않습니까?
시장님은 자신의 연설에 흐뭇해했고 웬믹들은 환호성을 질렀어. 그리고 시장님이 큰 소리로 외쳤어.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코의 선구자 다가진 씨 덕분입니다.
그러자 모두가 더 크게 박수를 쳤어.
다다를 좋아해요. 다가진 씨 덕분이에요.
한 웬믹이 소리쳤어.
이제 나도 친구가 많아졌습니다.
또 다른 웬믹이 소-, 외쳤어.
초록색 코 덕분에 훨씬 더 존경받는 웬믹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웬믹이 소리쳤어. 시장님이 다가진 씨에게 메달을 걸어주었어. 다가진 씨,
다가진 씨는 우리 웬믹 마을의 모습을 바꿔주었습니다. 그의 재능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가 없었더라면 우린 지금도...
시장님은 말을 멈추고 적당한 말을 떠올리려고 애를 썼어. 그러다 펀치넬로와 친구들을 발견하고는 손으로 가리키며 소리쳤어.
바로 저런 모습이었을 테지요!
그러자 모두가 깔깔거리며 웃었어. 펀치넬로와 친구들은 고개를 숙여 코를 가렸어.
맹코 고치는 법을 발견한 위대한, 위대한 다가진 씨의 연설을 들어봅시다.
시장님은 다시 외쳤어. 웬믹들이 환호성을 지르는 동안 펀치넬로와 두 친구는 곧바로 코칠 가게로 달려갔어. 잠시 후 셋은 코를 초록색으로 칠하고 웬믹거리를 걸어 다녔어.
펀치넬로, 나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지?
스플린트가 코를 위로 쳐들며 물었어. 펀치넬로도 쳐다보지 못하고 말했어.
나 너 못 봐. 고개를 돌리면 코를 위로 할 수가 없잖아.
휴, 정말 힘들어. 칠하는 것뿐 아니라 걷는 것도 이상하게 걸어야 돼. 우디가 말했어.
그러게 말이야. 그래도 다 가진 웬믹이 됐다는 게 기쁘지 않니?
펀치넬로가 말했어. 그 후 한동안 정말로 기뻤어. 셋은 다른 초록색 코 웬믹들과 어울려 다녔고 매주 한 번 코에 윤기를 내주러 코 미용실에 갔어. 또 추운 날에 꼭, 또 추운 날에 끼는 코 장갑을 샀고 비 올 때 쓰는 코 우산도 장만했어. 함께 다가진 씨의 새 책 코로 성공하는 법도 읽었어. 무엇보다 맹코의 웬믹들을 깔보는 것이 무척 즐거웠어. 이렇게 열심히 뽐내고 다니던 어느 날이었어.
어떻게 아직도 초록색 코가 아닌 웬믹이 있을까? 상상이 안 돼.
스플린트가 펀치넬로에게 말했어.
초록색 코가 아닌 웬믹들은 정말...
하고 펀치넬로가 맞장구를 치려는데
정말 어떤데?
하고 누군가 끼어들었어. 바로 루시아였어. 한동안 우리 못 봤는데. 펀치넬로가 당황하며 말했어.
그래, 고개를 들고 다니니 아무도 못 봤겠지?
루시아의 말에 펀치넬로는 뭔가 대꾸하려고 했지만 말이 안 나왔어. 그런데 그때 루시아의 말보다 훨씬 신경이 쓰이는 것이 눈에 들어왔어. 다음 날 펀치넬로는 친구들과 웬믹 마을로 가는 도중에 또 그것을 보게 됐지. 맞은편 길에 서 있는 빨간색으로 코를 칠한 웬믹이 있었어.
뭐가 유행인지도 모르나 봐.
그들은 서로에게 말했어. 그러나 또 다른 빨간색 코의 웬믹이 보였어. 그 후 세 번째, 네 번째도 보였지. 그들이 마을에 도착했을 땐 코가 빨간 웬믹들로 넘쳐났어. 그리고 코를, 코를 새로 빨갛게 칠하려고 하는 웬믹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어.
어서 오세요. 초록색 코의 시대는 갔고 빨간색 코의 시대가 왔습니다.
다가진 씨가 코칠 가게 계단 앞에서 이렇게 소리치고 있었어.
하지만 우린 초록색 코를 칠한, 칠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요.
펀치넬로와 친구들이 말했어.
상관없단다. 빨간색이 초록색을 잘 덮어줄 거야. 어서 들어가서 새 유행에 뒤처지지 말아라.
다가진 씨가 말했어. 세 친구들은 슬픈 표정으로 서로의 얼굴을 바라봤어. 우린 유행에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우디가 힘없이 중얼거렸어. 하지만 빨간색 코로 만드는 긴 줄 뒤로 가서 설 수밖에 없었어. 한동안 그들은 그렇게 하고 다녔어. 바로 파란색 코의 웬믹이 돌아다니는 것을 볼 때까지 말이야. 아, 또 파란색이야.
이런 맙소사, 또 바뀌었어.
한, 함께 한숨을 내쉰 후 펀치넬로와 친구들은 다시 색깔을 바꿨어. 그러나 파란색 코에서 분홍색 코로 바뀌는 데에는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았어. 그리고 분홍색은 노란색으로 바뀌었고 노란색은 다시 주황색으로 바뀌었어.
얼마 지나지 않아 많은 색깔의, 많은 색깔의 페인트층이 코를 뒤덮었어. 새 친구들은 코가 원래 어떤 색이었는지조차 기억할 수 없게 되었어. 휴, 이번이 마지막이길 바래. 그들은 주황색 코를 한 채 걸으며 말했어. 하지만 그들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않았어. 보라색 코를 한 웬믹을 바라보면서 우디가 중얼거렸어.
나 너무 피곤해. 그냥 코로 돌아가고 싶어.
셋은 턱을 괴고 바위에 걸터앉아 말아, 걸터앉아 있었어. 나도 그러고 싶어. 엘리 아저씨의 말을 들어야 했는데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실까? 펀치넬로가 말했어. 왜 직접 찾아가 보지 않니? 셋은 낯익은 목소리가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 루시아. 그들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 아저씨는 매일 너희들에 대해 물으셨어. 루시아가 말했어. 아저씨 화나셨지? 펀치넬로가 물었어. 슬퍼하고 계셔. 화나신 건 아니고. 펀치넬로는 언덕 위 아저씨의 집 쪽을 바라봤어. 아저씨는 내가 와주기를 바라고 계셔. 루시아가 말했어. 친구들을 데려가도 괜찮을까? 물론이지. 너희들 같이 갈래? 그래. 그래서 웬믹들은 엘리 아저씨의 집을 향해 한참 동안 언덕을 올라갔어. 언덕 꼭대기에 도착하니 엘리 아저씨가 작업장에서 마당으로 나와 그들을 맞이해 주셨어. 그리고 그들의 코를 하나하나 살피며 말씀하셨어.
다른 웬믹들을 따라하려고 무던히도 애썼구나.
펀치넬로가 고개를 끄덕였어.
그래, 성공했니?
아니요. 늘 따라갔다 싶으면 누군가 규칙을 바꿨어요.
원래 그런 법이지.
저는 코를 위로 쳐들고 다니느라 목이 아파 죽겠어요. 우디가 말했어.
너는 그렇게 이상하게 걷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단다.
저희들은 칠하기 전에 코로 돌아가고 싶어요. 스플린트가 말했어.
그 말을 들으니 몹시 기쁘구나.
그럴 수 있을까요? 그들이 한 목소리로 물었어.
물론이지. 난 항상 너희들이 원래 만들어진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게 도와줄 거란다.
엘리 아저씨는 이렇게 대답하고 주머니에서 사포 한 장을 꺼내셨어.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시간이 제법 걸릴 게다.
그리하여 펀치넬로와 친구들은 엘리 아저씨의 작업장에 들어가 밤늦도록 페인트칠을 벗겨냈어. 사포로 문지를 때마다 매우 아팠지만 자신의 모습을 되찾는 것은 그럴 만한 가치 있는 일이었어. 끝.